오늘은 집 앞으로 계곡물이 철철 흐르는 여러가지 활용도가 높은 주택을 소개합니다. 영천 아이씨와 약 칠 분 정도면 도착하는 거리이며 주변 마을과는 적당한 거리가 있어 조용합니다. 넓은 텃밭과 조경수가 돋보이며 대지평수도 넓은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본 주택은 영천시 북안면에 위치하며 대지면적 칠백칠십사 제곱미터에 건면적 백사십오 제곱미터로 구성되었습니다. 튼튼한 경량 철골구조 단독주택이며 준공 승인은 이천십오 년 칠월입니다. 매매가격 몽땅 이억 원에 매매합니다. 사철 맑은 물이 졸졸 흐르는 계곡물 소리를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여름날이 되면 친한 지인들을 모두 초대해 시원하고 재미난 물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주택 내부를 먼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주택은 처음부터 다용도로 쓸 수 있도록 거실이 특히 넓게 설계되었습니다. 교회 수련원이나 기업 워크숍을 위한 용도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일반 주택으로 사용해도 부족함 없는 구성이며 내부도 깨끗하게 관리되었습니다. 일 층에는 특대형 거실과 주방, 방 삼 욕실 이로 구성되었습니다.
어디든 꼼꼼히 살펴봐도 큰 손상 없는 주택이며 인테리어도 따로 필요 없어 보입니다. 건물 평수가 워낙 넓으니 어떤 방이든 모두 부족함 없는 넓은 사이즈입니다. 바로 옆 또 하나의 욕실이 있어 많은 손님이 와도 걱정 없는 구조입니다. 계단을 따라 올라서면 마지막 네 번째 방이 구성되며 어느 방이든 큰 창문이 나 있습니다. 주택 전면 쪽으로는 비가림막을 설치하여 창문 안으로 비가 튀어 들어오지 않습니다. 집 밖으로는 별도로 만들어진 불때는 황토방과 정자가 있습니다. 텃밭에서 작업하다 바로 들어오기도 좋고 별장처럼 떨어진 공간이라 더욱 특별합니다. 황토방 내부입니다. 내부 모두 황토와 편백나무로 마감하여 건강에도 좋습니다. 이쪽으로 장작을 넣고 군불을 떼고 있습니다. 주택의 전체적인 모습을 천천히 살펴보시겠습니다. 일반 실거주뿐만 아니라 어떠한 용도로든 활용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본 주택은 대구에서 차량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오십 분, 경주 이십 분 거리에 자리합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공오사삼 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시골 주택 매매 시 주의할 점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무허가 미등기 건물에 조심하세요. 시골 마을에는 옛부터 본인 소유의 토지나 다른 사람의 토지에 건축 허가를 받지 않고 집을 짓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건축물 대장이 있는지, 건축물 소유자와 토지 소유자가 같은 사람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관할 지방자치단체에서 재산세를 부과하고 있어 무허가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치법 등에 의해 양성화된 경우가 있지만 아직도 시골에는 무허가 건물이 많이 있습니다. 무허가 주택도 건물수에 포함되고 있습니다만 양도세 관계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으려면 토지의 지목 이전, 답, 과수원, 목장용지 등으로 되어야 합니다. 또한 건축물 대장 등기부 등본에 기재사항이 없어야 하고 재산세 부과 대상이 아닌 경우여야 합니다. 이상 시골 주택 매매 시 주의할 사항을 안내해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